무서운 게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해야 됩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전세 가격 폭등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은 매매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
아파트는 망고쌤.
아파트가 빵이면 밤새워 만들 텐데 집값 후폭풍 몰아치나. 요 이야기는 뭐냐면 당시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죠. 국토부 장관님 김현미 장관님께서 근데 대정부 질의를 하잖아요. 장관님, 이게 지금 전세가 너무 오르는데 전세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파트를 더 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김현미 장관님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아파트가 빵이라면 밤새워서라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김현미 장관님이 아, 빵뚜아네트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이런 조롱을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나온 게 빵뚜아네트 이야기입니다. 아파트를 공급하고 싶은데 공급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죠. 자, 그래서 공급 부족이 다시 이슈다. 그래서 원희룡 장관이 초기 비상 상황이다. 예상대로 차질 없이 공급될 수 있도록 부동산 공급 활성화 방안을 발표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지난 정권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은 수요를 억제했어요. 왜냐하면 지난 정권에서는 부동산 시장이 타오르는 것을 그 원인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했다는 거죠. 무슨 소리냐면 문재인 정부는 주택 공급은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규제 위주의 정책을 폈어요. 주택 공급은 충분한데 집값이 오른다. 왜? 그것은 반드시 원인이 있다. 그 원인이 뭐냐면 주택 공급은 충분한데 다주택자들이 집을 샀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서 다주택자들이 집을 몇 채를 갖고 있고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십오 채 이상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몇 프로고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해댔죠. 그래서 다주택 규제에 집중하게 됩니다. 다주택들의 주택 매수 수요를 억제하는 데 초점을 맞췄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계속 오르자 그 다음에는 이제 법인이 타깃이 됐죠. 그래서 법인으로 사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법인을 또 규제를 합니다. 종부세라든지 취득세라든지 거래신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규제를 합니다. 그래도 집이 오르자 마지막으로 영끌족, 영끌족들이 대출받아서 집을 사서 집이 오른다. 이렇게 했던 거죠. 근데 잘못 건드렸어. 우리의 영끌족을 잘못 건드렸어. 그동안에 너희들이 집이 안, 안 오른다 그래서 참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희들 말대로 집이 떨어지기는커녕 계속 올랐지 않느냐. 공급은 충분하다면서 다주택자 때문이라면서 법인 때문이라면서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알고 봤더니 집은 계속 올라. 공급이 부족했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안 되겠다 하고 집을 샀는데 우리를 때려? 영끌족을 때려? 이렇게 된 거죠. 그러자 이제 정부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생각해서 어떻게 됐죠? 뒤늦게 공급 확대에 나섭니다. 백기를 들은 거죠. 왜?
법인도 다주택자도 소수지만 영끌족은 다수거든요. 그래서 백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 공급 부족을 시인하고 팔십 대책 그래서 수도권으로 백이십칠만 가구 공급하고요. 그 다음에 공공주도 삼공팔공이라는 이상한 뜻도 보도 못한 걸로 해서 막 이사 대책 해서 삼십만 가구, 팔십만 가구 이렇게 해서 이백만 가구 넘게 공급하겠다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래서 이백만 호 이상 공급하겠다고 했는데, 그래서 공공주도 재개발 재건축 한다고 했는데 지금 잘 되고 있나요? 혹시 여러분 그거 공공주도로 해가지고 지난 정권에서 공급하기로 했던 거 진행되고 있는 거 기억나시는 거 있나요? 이미 기억에서 잊혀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심리를 잠재우기 위한 립 서비스에 불과했다는 거죠. 그래서 나온 초반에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저도 유튜브에서 안 될 거다, 된다고 하더라도 몇 년 뒤에 일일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다는 거죠. 주택 공급은요, 땅이 있어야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데 땅을 확보하는 것부터가 어렵습니다. 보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보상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삼 기 신도시 지정했는데 아직도 보상이 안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한다 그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하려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양을 해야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이 벌써 구월입니다. 찬바람이 솔솔 붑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신도시는 아무리 빨라도 칠 년, 재건축 재개발은 아무리 빨라도 십 년이 걸린다는 이야기죠. 무슨 이야기냐? 지난 정권에서 아무리 공급 계획을 발표를 해도요, 지난 정권에서 실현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문제는 그 다음 정권으로 이게 넘어가게 되는데 정책이 연결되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보통 그 다음 정권은 지난 정권의 정책을 싫어합니다. 왜? 하던 걸 이어받으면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뭐, 우리도 뭐 좀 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 우리만의 새로운 것을 만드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서울시장도 원희룡 장관도 이번 정권에서 새로운 계획을 많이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 그건 뭐냐면 이번 정권에서 떠드는 이야기들은 연속성도 없고 이번 정권에서 실현될 가능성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원희룡 장관이 그래서 비상상황을 선포하고 차질 없이 공급이 진행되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게 될까요? 이번 정권에서 되냔 말이죠. 안 됩니다. 사 년 남았습니다, 여러분. 사 년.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하고 있는 거나 잘해야 되는 겁니다. 재개발 재건축 되는 거나 잘해야 됩니다. 막지 말고. 대도시의 핵심 지역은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면 신축을 공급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잘 알아야 되고, 대도시에 사신다고 그러면 신축을 얻고 싶다 그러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원희룡 장관이 아무리 떠들어도 공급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적어도 삼 년 동안은. 왜? 오늘 착공해야 삼 년 뒤에 입주하니까. 자, 그래서 그러면 과연 지금 착공하고 입주하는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전국 기준으로 보면 작년입니다. 작년. 올해. 올해는 전국 기준으로 좀 많은데 내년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삼십칠만 가구에서 이십이만 구천 가구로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요거는 전국 기준 아파트고요. 문제는 서울입니다. 서울 보세요. 작년에는 이만 사천 호, 올해는 삼만 삼천 호, 내년에는 팔천오백칠십육 호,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 이만 오천 호. 자, 내년에 서울에 팔천오백칠십육 호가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팔천오백칠십육 호 감이 없잖아요. 이게 많은 건지 적은 건지. 그래서 어느 전문가는 나와가지고 지금 서울의 공급이 너무 많다, 개포동 봐라, 이런 이야기 하는데 서울의 적정 입주 물량은 아파트 기준으로 일 년에 오만 가구로 보통 보거든요. 올해 삼만 삼천이고요. 작년에 이만 오천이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내년에는 팔천오백칠십육 호라는 거죠. 이 팔천오백칠십육 호는 통계를 만든 사상 최저치입니다. 사상 최저치. 내년에 집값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도 쓰긴 했는데 내년에 집값은 중요한 것은 금리죠. 금리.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한데 금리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페드워치. 금리를 전망하는 거죠, 시장에서. 페드워치에서는 일 년 뒤면 금리가 지금보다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 이상 미국 금리가 떨어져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안 내릴까요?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자, 집은 한번 사면 최소 일반 세율이나 비과세가 되려면 이 년이 걸리는 거죠. 그러면 이 년 뒤에 싸움인데, 그러면 일 년 뒤에 금리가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이 년 뒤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년 뒤에는 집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리의 영향이 사라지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요와 공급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년 뒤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수급으로 가겠죠. 수급으로 가는데 서울은 통계를 만든 이후로 가장 적다는 겁니다, 입주 물량이. 자, 그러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도 서울의 집값은 공급이 적었는데 집값이 떨어졌어요. 네, 집값은 떨어졌는데요. 전세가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매매가 안 오르면 전세가 오릅니다. 왜? 내가 집을 살 게 아니면 임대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전세나 월세 거래가 늘어나면서 전세나 월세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나온 게 미친 전세였습니다. 일억짜리 전세가 이 년 뒤에 일억 칠천이 됐죠. 자, 칠천만 원 올라온 게 뭐 부담되냐고요? 일억짜리 전세 사시는 분이 일억 칠천을, 칠천만 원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년 만에. 그래서 미친 전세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난리가 났던 겁니다. 그래서 민심을 잠재우기 위해서 이명박근혜 정부에서 전세 자금을 대대적으로 장려하기 시작하면서 전세가 금융화가 되는 기초가 탄탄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도 금리에 민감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안 오르면 최소한 전세 가격이라도 오를 것인데 그 전세 가격이 오른 만큼 현금 유동성이 집주인들에게 공급이 될 거고 그 공급된 돈이 어디로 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자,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 년, 삼 년 뒤에는 어떻게 될 거냐? 문제는요, 중요한 거는 그래서 집을 다 사야 됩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자, 지역마다 수급이 다 다릅니다. 남아 넘치는 곳이 있고요, 내년에. 서울처럼 정말 사상 최저치가 되는 곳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올 하반기부터는 지역마다 사이클이 다르게 돌아갈 것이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러면 지방 투자라는 이야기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방은 조금 더 있어도 되지만 수급이 제일 꼬여있는 데가 어디예요? 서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삼, 사, 월부터 계속 내 집 마련하세요. 갈아타세요. 그럼 지금은요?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길게 보시고 실거주 하실 것이면 하실 거면 갈아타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사에서 강동으로, 강동에서 헬리오로, 헬리오에서 잠실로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갈아타기, 상급지 갈아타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왜? 간격이 많이 줄었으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게 착착착착 톱니바퀴처럼 맞춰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시장은 그런 거예요. 우리가 못 느낄 뿐이고 부정할 뿐인 거죠. 자, 그러면 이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금리도 떨어지고 입주 물량도 사상 최저로 떨어지는 지역들은 최소한 전세 가격 폭등이 올 거고요. 전세 가격 폭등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은 매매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쿠쿠다스님 말씀처럼 그러면 매물이 많이 늘어난 것은 무슨 원인이냐? 그래서 제가 지난주나 지지난주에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죠. 매물이 늘어난 것은 갈아타기 하려고 늘어난 건데 매물이 많이 늘어난다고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다. 이 이야기도 제가 따로 준비해서 따로 준비해서 우리 멤버십에 오늘 저녁 이야기하기로 할 건데 살짝만 말씀드리면 매물이 늘어도요, 시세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이 늘어나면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순히 매물이 늘어나는 것만으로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면 아닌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근데 매물이 늘어나는데 집이 왜 계속 오릅니까? 설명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락론자들이 지금 다시 떡락할 것이다 라고 한 주장하는 것 중에 한 네다섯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매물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근데 매물이 늘어나고 있는데 근데 왜 집값이 안 떨어지냐는 거죠. 그러니까 매물 개수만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시세보다 낮게 매물이 나와야지 그게 급매가 되는 거고, 급매가 체결이 돼야지 다시 시세가 내려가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건데, 지금은 매물들이 매물대가 다 시세보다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집값이 안 떨어지는 거죠. 매물이 늘어나도. 이걸 알아야지. 그죠? 그냥 떨어진다는 주장에 팩트들을 갖다 붙이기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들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